어, 여기 베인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고? 오씨, 깜짝아.
싸워 싸워 싸워. 이겨 이겨 이겨.
싸워 싸워 싸워. 자르반 때려 자르반.
잘해봐 잘해봐.
걸렸어.
이제 베인 때리든가.
베인 봐줘 베인 봐줘.
베인 풀 빼. 가서. 형 내려가 형 내려가.
나는 bottom 간다. 나는 bottom 간다.
형 내려가.
베인 봐줘 이거. 이거 넘어야지. 풀 뺐어.
오케이 교환해.
이거 그냥 불러 먹어.
어. 야, 여명아?
어?
세나라서 괜찮긴 하겠다. 때려줘야 되는데.
자르반 위쪽이야.
아, 아,
선비야, 미안하다. 너를 좀 패줘야겠다. 빼줘오긴 했는데.
이거 갱 와볼래?
맞췄다.
근데 힘들겠다 이거.
안 되면
빼야
텔 탔다.
무리하자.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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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나 내려앉아, 내려앉아. 위쪽으로 빼봐. 윗바위겠죠, 윗바위겠죠. 어허.
아.
이거 리산 노플?
이제 일로 와봐.
어, 씨. 리산이랑 쓰레쉬 노플이야.
천천히 해봐. 오케이.
근데 이거 잡으면 안 돼? 아이고. 리산 노플.
안 돼.
안돼, 안돼.
자르반 노플. 나 top 올라가는 중 이번에.
나 가고 있는데, 나 가고 있는데. 피 얼마, 어머나, 어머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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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마나 없긴 해. 잡을만한데 베인.
천천히 해.
아,
오, 언니, 오, 언니, 나이스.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계속?
어디?
와, 씨, top 보다가 뒤질 뻔했네.
베인.
걔 노플이야, 형.
오, 나이스.
잡았어.
전력 먹어요?
잘.
전령 일단 모데카이 살면 미드 가고 전령 쳐봐, 전령 쳐봐.
힐 돼?
예.
7만원 전령.
아, 잡긴 잡았는데.
아,
bottom 라인 밀어봐.
오,
궁 써봐, Q궁.
싸워봐, 싸워봐.
돼?
나
언니 돼?
해도 돼.
궁이 없네?
베인 혼자야. 스펠 없잖아. 잡아, 잡아, 잡아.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카사딘 킬 주면 좋아.
해줄게, 일단.
오,
쓰레쉬 올라가고 있긴 해.
이스타망으로 줘.
E
이스타망으로 줘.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눌러주라, E?
잡았어.
E.
어, 이 거리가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궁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거 쓰레쉬 곧 갈 거야.
리산까지 잡아, 리산까지 잡아, 리산까지
리산드라 잡아.
이거 나이스.
잡아.
이거 카사딘, 카사딘, 카사딘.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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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나이스. 힐 먹지 마,
나이스.
놨다.
그런데.
자르반 위치 보이면 얘기해줘. 누구?
아, 자르반 안 보여, 지금.
예.
bottom이다.
맞다, 이거.
미드 이거 세주아니 가 먹어주고 세주아니가 미드 한번 봐줘.
내가 죽을 것 같은데요?
나의 똑같지,
힐 없지.
bottom 텔 안되지?
이번에.
예.
나 지금 텔 안 돼, 텔 안 돼.
최대한 시간 끌고 있긴 해. 나이스.
야, 내가 킬 먹고 죽으면 이득이라 생각하고 미포 킬 줘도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근데 이런 빼야 돼. 이런 빼야겠다. 빼봐. 빼면서 왼쪽으로.
나
Q cool 도면 빼.
헬파?
뺄 수 있나?
빨리 탔으면 좋았긴
오.
나 가는 중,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싸워봐, 싸워봐.
했는데.
얘
오케이.
계속 싸워, 계속 싸워, 계속
노플?
노플.
싸워.
궁 써봐, 궁 써봐.
노플 노플?
이거, 아니, 이거 카사딘 주자. 카사딘 주자. 어.
아, 먹어, 먹어, 먹어.
내가 먹어도 돼, 내가 먹어도 돼.
쓰레쉬 이 근처에 있었어.
나도 먹어야 돼. 이거 카사딘 마방템 나오면 안 돼.
나 괜히 왔다.
너랑 내가 커야 돼.
미안.
아니야, 나쁘지 않아. 킬 교환 돼서 좋아. 킬 교환 돼서 좋아. 아, 이 쓰레쉬 봐도 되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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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어, 나 살았어, 살았어.
궁이라도 써. 궁 써. 궁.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오.
아이고.
돼, 해도 돼, 해도 돼.
쏘리, 나 죽었다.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
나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더해, 더해, 이거.
저는 드디어.
올라온다, 미포 올라온다.
아,
미포 임선비님.
오, 베인 졸라 세네.
선비야, 너가 내한테 도움도 되는 날이 오는구나.
이거 세주 궁으로 먼저 이니시 걸어보자, 이거. 베인 같은 거, 원딜러들.
베인 걸 수 있으면 베스트, 베인.
이런 거 볼 수 있으면.
리산드라 bottom.
나, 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리산 bottom.
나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일단 잡았어.
아, 나도 나
베인 봐, 베인.
베인만
살짝, 살짝,
무조건 베인.
봐, 베인만.
살짝.
중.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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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베인만 봤어. 베인 잡았어. 베인도 잡았어.
아, 뒤에
들어갔네?
아, 이거.
일단 내가 리산 볼게.
리산, 뒤에 리산, 뒤에 리산. 야, 자르반부터 봐, 자르반부터, 자르반부터.
내가 마크, 리산 마크 할게, 그냥 내가.
아, 모데카이도 봐주던가.
리산 2 없어. 리산 2 없어, 지금.
이거 왜 평타, 아우, 안 터지냐?
리산 2 없어.
아유,
잡았어.
나이스, 이즈리얼.
리산 2 없어. 궁 쓸 거야, 곧.
잡았어.
나이스.
잡고 바로 가, 바로 가보자, 바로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보자.
바로 가자.
가자.
나 왼쪽으로 오라고?
왼쪽으로 와.
스마업대, 스마업대.
잠깐만, 없대. 잠깐만.
고마웠음.
어? 아, 제발.
아, 아, 내가 먹었어.
아,
아, 내가 킬 다 먹네.
이즈리얼 컸다, 이제.
캐리할게, 캐리할게. 나 안 죽을 것 같아, 이제.
우린 괜찮아. 우리 kiting 가능. 이즈가 계속 kiting 하면 돼.
나 bottom이야. kiting만 해, kiting만. 물리지 말고.
와! 어, 어,
뭐야, 여기 아래, 여기.
나 물렸다, 아래. 나 올라가는 중. 천천히 해봐. 이즈리얼만 지켜, 이즈리얼만.
응.
천천히 해봐. 이즈리얼 kiting 해봐, kiting 해봐. 나왔어.
아,
일단 노궁이에요.
제발, 제발.
다 잡아줄게.
아, 좋아,
얘 노플!
개피야?
아, 잘 나이스.
나이스.
아, 이제 잘했다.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딜을 너무 못했어. 딜 할 각이 안 나와서 마지막에. 베인충 키키. 야, 다쳐. 베인충이라고. 빨리 베인충이라 다쳐. 어, 다쳐, 다쳐. 강도 코드 치고 다쳐.
<laughs>
<laughs>
<laughs> 싸우지 말고. 나 18초야.
네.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얘들아.
야, 야, 살아, 살아.
너무
안 돼, 안 돼.
살기만 해, 살기만 해, 살기만 해, 살기만 해. 야, 베인 죽여야 돼, 베인 죽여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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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노플. 야야야야, 어디까지 가, 새끼야! 아이고, 안 베인
괜찮, 괜찮.
나이스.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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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쓰레쉬 살짝 볼게, 이거.
어, 베인 있어.
나 살짝 봐줘, 이거. 나 봐줘, 이거.
어? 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어, 어, 나 갖다 던져버렸다.
아, 이거 아쉽다.
나이스.
나 집 갔다 텔로 올게, 집 갔다 텔로 올게.
할 수 있어.
보자, 보자.
해놨어.
아,
리산드라 볼게, 리산.
오케이.
어, 계속 봐야 돼, 계속 봐야 돼. 잡자.
잡아, 잡아. 미드 밀어봐. 나 혼자 잡을 수 있어, 이거.
와, 와, 너무 잘한다. 나
나이스.
오케이.
텔 타야겠다.
끝내, 끝내, 끝내.
끝내겠. 아, 이겼어. 대박.
베인충 키키.
<laughs>
와, 고마워.
나이스!
네. 여기는 개국밥 팀이었어.
오케이.
근데 진짜로 이게 왜 이렇게 된 줄 알아요? 저라데 시체값 못했어. 저라데 방송 보러 갈게요. 어떤 표정 베인충 새끼 뭐 유튜버가 뽑는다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아, 이게 개 벌레 새끼 봐 이거.
아니 근데 아니 왜 지면은 맨날 내 잘못이야? 어? 왜 지면은 맨날 내 잘못이야? 왜 지면은 맨날 내 잘못이야? 왜 지면은 맨날 내 잘못이야? 왜 지, 왜 지, 왜 지, 왜 지, 왜?
베인충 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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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
괜찮, 괜찮. 괜찮, 괜찮. 나 이거 먹어야겠다.
살아? 살아 살아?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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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어? 어?
베인충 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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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
꿀탱탱 개새끼, 꿀탱탱 개새끼, 꿀탱탱 개, 꿀탱탱 개, 꿀탱탱 개, 꿀탱탱 개.